일단 뭐 사진 와.
제일 잘하는 DJ 누군지 몰라요? 외로운 걸 걸 나 여기저기 다 부수고 다녀 어미 거리거리 다 잠들었어 텐션 떨어진다 소문난 이제나 첫 차를 타고 졸며 집에 가게 나는 꾸벅꾸벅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해 눈부신 아침에는 정신은 맑아지지 않는 기분 아직도 바쁜 내 아직 손은 바쁘게 움직이지.
어떻게 해도 잘 안 되네요. 저희가 이제 생산량도 늘고 해가지고 공장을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여러 공장을 막 찾다가, 근데 또 저희 생산 방식이 까다로워서 아무 공장도 안 돼요. 그 기술을 할 수 있는 공장을 찾다가 한 군데는 하다가 실패. 이제 두 번째 지금 가는 곳은 뭐 오케이 했는데, 그러니까 좀 더 다른 방법으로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자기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다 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. 사실 도자기라는 걸 보면 불량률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거기서 뭐 몰드상에서 요걸 조금 바꾸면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. 아무튼 그래서 그냥 가고 있습니다. 공장이 여러 곳이면 발주 넣고 관리하고 이런 게 저는 조금 정신이 없더라고요.
좌회전입니다.
일단 뭐 해야겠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다 한번 보러 가는 겁니다.
Yeah, 'cause girls is players too. 'Cause girls is players too.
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떡볶이랑 김밥 그리고 약간 정부지원사업을 꽤 해서 여러 대면 심사에 익숙해졌다 생각했는데 시간이 아까운 느낌? 허먼밀러가 도착했어요. <laughs> 이거 진짜 한 몇 년 썼을까요? 얘도 진짜 오래된 앤데 이거를 한번 전시장 매장에서 앉아보고 구매했거든요. 이 아이들을 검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